안녕하세요. 연지신당 별상대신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즘 주위 지인들 자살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장례식장에 가서 들으니까 자살기들은 주위의 지인들이나 가족들을 다 데리고 간대요.
네. 맞아요. 진짜로 이렇게 항상 자살기들은 옆에 있으면은 호시탐탐 이렇게 그런 기회를 노리는 것도 있어요. 자살기에 대해서는 많은 얘기가 있어요. 이러고 저러고. 그리고 많은 걸 또 우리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요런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런 게. 그래서 자살기가 옆에 있다는 거는 별로 그렇게 유쾌한 일은 아니에요. 예.
네, 선생님, 이 시대에 이렇게 자살률이 높고 자살을 하는 이유와 이렇게 시대적 배경과 무슨 관계가 좀 있을까요?
예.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죠. 그거는 우리나라가 뭐든지 이렇게 1등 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엄청 좋아하는데 OECD 통계를 보면은 이 자살률도 상당히 좋아하는 상위권이더라고요. <laughs> 근데 좀 슬픈 얘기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그런 것도 있지만 어릴 때부터 우리가 자라면서 1등, 2등으로 나누다 보니 승자와 패자가 분명하게 나눠지잖아요. 우열반도 나눠지고 그러다 보니까 열등감이 생기고 자애심이 약해져서 자살률을 갖다가 높이는데 1등 공신이 된다고 할 수 있겠네요. 예.
네, 선생님, 이렇게 자살하시는 분들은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자살을 해서 죽었잖아요.
네. 네. 네.
죽어서도 좀 편안할까요?
아, 무슨 소리예요. 편하겠어요. 그게 계속 반복적으로다가 자기 명이 다 될 때까지 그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편하겠어요? 너무 이 수살기가 우리가 무섭다 그러잖아요. 수살기보다도 이렇게 좀 겁나는 게 자살기에 왜 주변 사람을 자꾸 끌고 가니까 자살기가 무서워요. 근데 정말 불쌍해요. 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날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정말로 이렇게 불쌍해요. 불쌍하고 또 저승을 가지를 못하니까는 사자가 와서 데리고 가야 되는데 명이 다하지 않았으니까 명부가 안 내려왔으니까 못 가잖아요. 못 가니까 그 자살기는 계속 날이 온 날마다 그 시간에 그 행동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 시간에 그 행동을 계속 하는데 저승에 가서 일단은 심판을 받아야 뭐 천국을 천당을 가든 지옥을 가든 간에 심판을 받고 거기서 지옥에서 다 이렇게 심판을 받고 벌을 다 받고 나서 다시 환생을 할 수 있는 건데 이 과정조차도 하지를 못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살 연가들은 환생을 하는 것도 상당히 늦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너무 불쌍해요. 그래서 애지간하면 그런 모진 마음은 먹지 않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예.
네, 자살한 사람은 선생님 사람으로서 다시 환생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물론 사람으로 환생을 할 수 있죠. 근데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일반적으로 명을 다해서 가신 분들하고는 차이가 있는 게 환생을 해가지고도 다시 자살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높을 뿐만 아니고 이 자살 연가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조상을 놓고 보잖아요. 그럼 내가 전생에 자살을 해서 이승으로 다시 내려오면 나는 전생에서 이 가중으로 다 조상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내 위에 내 조상이 자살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게 나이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다시 이렇게 자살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많다는 얘기죠. 예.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예.
혹시 선생님 이 점을 보러 오시는 손님들이나 점 보러 오시는 그 점사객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전생에 자살한 사람인지 아니면 이 지금 현생에 이 사람 자살할 것 같다 이런 거 보이시는지요?
네. <laughs> 알 수 있죠. 알 수는 있지만은 그래서 점을 보면서 조심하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가 그런 말을 해요. 같은 일을 겪어도 당신은 우울증이 있다. 다른 사람하고 똑같은 일을 겪지만은 당신은 우울증이 있다. 우울증이 있고 내 세계를 따로 만드는 게 있다. 이제 그걸 흔히 뭐 그런 식으로다가 처음에 접근을 하죠. 접근을 하면서 자살의 확률도 이야기를 하죠. 이야기를 하는데 뭐 거기서 그 안에서 깊이 더 들어가지 말아라. 거기서 빨리 나와라. 빨리 밝은 생각을 하고 최대한 긍정적인 마인드로다가 빨리 이렇게 밝은 데 나가가지고 친구들하고 뭐 수다를 떨든 뭐 쇼핑을 하든 빨리 밝은 쪽으로 나와라. 환경을 밝게 해라. 이렇게 이제 조언을 하기도 하죠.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참 힘든 일이 많아요. 이렇게 뭐 누구나가 한 번쯤은 아, 나 죽고 싶다. 자살이라는 이 단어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누구나가 한 번쯤은 다 그래요. 물론 나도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고 우리 선생님은 어떤지 모르시겠지만은 그런 생각을 다 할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이 삶이라는 게 속고 속이는 삶이잖아요. 내일은 괜찮겠지, 내년은 괜찮겠지, 아니 괜찮을 거야. 항상 이렇게 속고 속이는 이 삶이에요. 그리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행복하려니 하는 마음으로다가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살아가면서 그래도 희망이라는 거는 있으니까 또 희망이란 말이 생긴 게 아닐까요?
그렇기 때문에 희망이라는 건 있고, 내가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운이 너무 좋은 사람이 있어요. 머리 너무 좋은 사람이 있어요. 이 머리 너무 좋은 사람, 운 좋은 사람 못 따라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운 좋은 사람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노력하는 사람은 이 운 좋은 사람을 여기까지 못 따라가지만은 그래도 다 노력을 하면서 이렇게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희망적으로다가 긍정적인 마인드로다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은 그런 모진 마음 안 갖고 또 내일은 또 밝은 빛이 있고 내일 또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사람이 사주팔자 아무리 나쁘다 해도 한번 이렇게 터지는 건 다 누구나가 다 가지고 있어요. 빛은 누구나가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캄캄하다고 해서 내일까지 캄캄하지는 않아요. 내일까지 캄캄하지는 않으니까는 희망을 가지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시면은 정말로 그 마음 버리세요. 정말 자살기는 너무 불쌍해요. 생각해 보세요. 죽어서도 내가 살아서 이렇게 힘들어 가지고 죽었는데 죽어서도 그 행동을 반복적으로 날이면 날마다 같은 시간에 목을 메고 있고 물에 빠지고 있고 약을 먹고 있고 얼마나 불쌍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그런 모진 마음은 갖지 마시고 희망찬 내일을 위해서 또 밝은 내일을 위해서. 예.
네, 선생님.
네.
근데 전생에 자살했던 사람은 현생에 사람 몸을 다시 받아서 또 자살을 하고 이렇게 또 내생에 또 태어나면 또 자살을 하고 이 자살이 유전이라 또 자살이 계속 반복된다고들 말씀을 하시던데,
네. 네, 유전이 그거는 그런 말을 이제 어디서 <laughs> 들으셨는지 모르지만은 그 말은 맞아요. 왜 이렇게 반복적으로다가 그런 사이클이 맞는 조상이 있어요. 그러면 이 뭐 조상, 예를 들어서 조상이 자살을 했으면은 이 자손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사이클을 맞는 조상 쪽으로, 조상이 이 자손 쪽으로 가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같은 길을 갖다 잡아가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집안에 자살기가 있으면은 자꾸 잡아가요. 그래서 집안에 자살기가 있는 집은 분명히 예를 들어서 사주가 높다든가 가물의 사주를 가지고 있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그런 우울증이라든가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럴 때는 내가 먼저 그걸 알고 내가 먼저 거기서 빠져나오려고 거기 빠져들라고 하지 말고 빠져나오려고 노력을 해야지, 빠져들어가려고 하면은 나 또한 그 우울증에서 그냥 막 헤어나지를 못하고 세상이 너무 힘들어, 뭐 이렇게 친구가 나를 뭐 배신했어, 애인이 나를 배신했어, 그런 거 살다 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빨리 나오시는 게 최고입니다. 예.
네, 선생님 말씀 듣고 나니까 경제적으로 아무리 힘들어도 열심히 좀 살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당연하죠. 제가 이렇게 오늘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주 오래전에 인연이 되었었던 손님 한 분이 생각나요. 오래전에, 그분 지금 뭐 잘 돼가지고 뭐 이렇게 저기 하지만은 오래전에 점을 보러 오신 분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죽으려고 목을 매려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보니까는 이렇게 점집 <laughs> 보이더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집에 왔어요. 왔는데 이제 뭐 이거는 그냥 지나갔던 얘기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다른 오해는 하지 말고 들으세요. 이제 너무 힘들어가지고 죽으려고 하는데 점을 보러 왔는데 제가 굿을 하라고 <laughs> 했어요. 굿을 하라고 했는데 그 양반 하는 말이 저놈의 무당이 나 죽으려고 하는데 내 장례금 남은 거 요거 가지고 굿을 하라고 하니 얼마나 이제 욕을 하고 가겠어요. 근데 한편으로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 내가 어차피 죽을 거니까는 그래 무당이나 <laughs> 먹어라. 그러고 이제 고돈 가지고 이제 굿을 했어요. 했는데 하고 나서 일이 술술 풀려가지고 정말 죽으려고 했던 사람이 정말 너무 잘 됐어요. 사업이 갑자기 풀어지면서 너무 잘 됐어요. 이건 뭐 여러분들한테 뭐 구슬하라는 건 아니고 그렇게 삶이라는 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어디에서 어떤 고를 하나 풀면은, 어떤 그런 걸 하나 풀면은 정말로 금방 죽으려고 했던 사람이 정말 잘 됐거든요. 그래서 간간히 한 번씩 이제 뭐 전화도 오시고 오시기도 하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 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죽는 게 다는 아니고, 내가 내 목숨 끊는 것만큼 얼마나 그 모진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죽는 게 다가 아니니까는 여러분, 희망찬 내일을 위해서 열심히 살다 보면은 좋은 일 많을 거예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연지신당 별상대신이었고요. 잊지 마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